순식간에 다 썰리면서 네. 아, 루시퍼 선수 정말 지금 거의 파란만장하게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사실은 루시퍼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정말 오랜 세월 S급이라는 단어를 붙였던 언데드예요. 근데 최근에 루시퍼 선수한테 S급을 잘 못 붙였던 이유는 상위 라운드에 가서 우승을 했던 경험이 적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게 결국 우승 트로피를 이 선수가 예전에 세계대회 우승했던 선수예요. 언데드로.
오.
한번 오늘 뭐 수요일날 들면 이게 심심하면 드는 거예요.
네.
우승 트로피.
살짝.
그렇죠. 지금 맛을 봐야 돼.
네.
맛을.
네.
노재욱 선수 지금 승리의 맛을 봤기 때문에 거기다 이게 단순하게 무슨 뭐 1202 핑이나 어쩌나 이런 문제가 아니라 잡고 올라온 선수들 네임밸류 나열해 보면 루시퍼가 제일 어렵게 올라온 거예요.
아, 장난 아니죠.
루시퍼 선수가 기회를 잡은 것 같습니다.
네.
1경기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었고 승리를 했어요.
자, 2세트는 에코아일에서 진행이 됩니다.
재밌어집니다. 게임.
네. 아, 이게 언데드가 종족이 있으면 경기가 진짜 뭔가 화끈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냐면 언데드라는 종족은 뭔가 운영을 하는 경기보다는 무조건 맞닥뜨려서 이제 스킬 교전, 예, 그런 걸 하기 때문에 이제 보는 맛이 분명히 있는 종족전이고, 분명히 박준 선수도 그때 당시에 라찌를 늦게 지었고 FoCuS 선수도 라찌를, 물론 이번 게임은 나무가 없었어요.
교전. 네. 네.
그건 제가 이제 중반부터 인지를 하고 있긴 했지만 어쨌든 그걸 나무로 자기가 뭐 예를 들면 피온 한 마리 더 뽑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무 것들을 해가지고 만약에 라찌를 좀 좋은 타임에 올렸다면 제가 생각했을 때 결과가 좀 좋았는데 아마도 FoCuS 선수가 생각하는 그림이 있겠죠.
네. 네. 네.
라찌가 배제돼야 되는 이유, 라찌의 어떤 링크나 이런 것들이 오히려 상대에게 디스의 마나나 체력을 채워주는 역할 뭐 이런 거 할 수 있다, 이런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자, 그러면 2세트 함께 보러 가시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2018 AWL 시즌2 4강 두 번째 매치 2세트 에코아일입니다. 자, 11시 진영의 빨간색 언데드 루시퍼 선수고요. 1시 진영의 파란색 오크 FoCuS 선수입니다.
사실 두 선수의 이제 아이디가 정말 잘 지었죠. 루시퍼, 언데드 대마왕.
아, 네.
FoCuS, 사실 오크라는 종족이 다른 종족과 다르게 이제 불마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불마의 포커싱이 어떤 경기 결과를 다르게 만들거든요.
네. 아, 그러네요.
아까도 사실은 제가 좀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게 원래 불마는 리치를 노리면 안 돼요.
네.
그 상황에서. 왜냐면 리치가 어떤 상황에서 리치를 노리면 언데드가 손이 꼬이는 상황이 있어요. 계속 리치를 썰면 리치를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교전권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아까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오크가 병력이 이미 컷에 걸려 있었고 리치가 순삭되는 그림이 아니었기 때문에 언데드 입장에서는 적당한 타이밍에 그냥 코일 주거나 아니면 리치가 들고 있는 무적을 누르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한 게 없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가장 눈에 까신 불마를 리치가 묶어두는 느낌이었어요.
네. 살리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사실 마지막 교전도 이해가 안 갔던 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긴 한데 디스를 때렸어요.
아.
디스가 한 마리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 역할군을 지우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Fiend가 막 7마리 있고 밴시가 4마리 있으니까 Fiend나 밴시를 한두 마리 잡아서는 얘네가 없어지가 않죠, 역할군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디스를 때렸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디스는 함부로 치면 안 돼요. 불마의 딜이 아깝다고 해야 돼요. 디스의 체력과 불마의 딜은 약간 불마의 딜이 로스되는 느낌? 뭐 이런 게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자, 이번에도 시작은 데스나이트와 블레이드 마스터입니다.
아, 진짜 선수들 많이 발전했어요. 예전에는 불마 기다렸다가 grunt 오는 타임에 들어갔거든요.
네.
인스가 걸리든 안 걸리든 같이 때릴 수 있게.
네.
근데 언제부턴가 선수들이 뭐 땡겨와요. 땡겨왔다가 쉬었다가 grunt 붙을 때 이게 굉장히 정교해야 돼요.
살짝.
안 그러면 grunt가 못 껴요.
아.
쉽게 안 돼요. 아마추어들은 쉽게 안 됩니다.
자, Haste Glove 그리고 루시퍼 선수는 스피탱링. 나쁘지 않죠. 네.
네. 나쁘지 않다는 나쁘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네. 많은 분들이 왜 불마나 데몬도 사실은 풀탱링이 굉장히 좋은데 언데드 특히나 사기라고 얘기하는 Corruption Orb 있잖아요.
네.
Corruption Orb가 사기인 이유는 방어력을 깎기 때문이거든요.
네.
방어력을 올리면 Corruption Orb 효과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좋아야 되는데.
근데 왜 안 좋냐고 얘기하냐면 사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풀탱링은 불마를 때렸을 때 그 역할이 생기는 거고, 그러니까 자기 역할을 100% 못하는 거죠. 불마를 안 때리면 그 역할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클러는 뭘 때려도 그 역할을 하니까 100% 역할을 하니까, 그러니까 클러가 좋은 공격템이 좋은 거예요.
아.
때리는 입장에서는.
자. 이거, 오.
아, 예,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저거 지금 콜리님한테 이런 얘기가 좀 민망하긴 한데 12년 전에도 이렇게 잡았어요.
네. 아, 그런가요?
예, 이 맵에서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12년이나 보셨군요. 네네네.
그러니까 스타로 따지면 지금 뭐 로템 하고 있는 거예요, 로템.
<laughs> 파이썬도 아니고 로템.
그렇죠. 파이썬.
네.
파이썬은 너무 최신 맵이죠. 그러니까 파이썬은 엔션아일 정도?
아, 그러네요. 아, 인천아일.
예.
네. 최신 맵이네요.
네.
네. 자, 이 구를 살리기 위해서 코일을 던져주는 따뜻한 데스나이트.
이거는 뭐 언데드 입장에서는 12시 내주긴 했지만 애초에 12시 내준다는 각오하에 2렙을 찍은 거기 때문에 뭐 손해본 건 없고요.
네.
문제는 오크가 6시 try가 아니라 엇박자로. 사실 오크들 저 견제하러 온 건데 방금 대난 사냥하면.
네. 없어요.
네.
네.
해골이 3마리인데 다 같은 방향으로 갈 필요는 없죠. 좀 분산시켜서 상대를 찾아야죠.
자, 여기서 팀 해체.
힘해체. 아, 사냥하려고, 언데드 사냥하려고?
아.
해골 더 이상 없어서 힘들 것 같은데?
A player's
자, 둥지.
아, 이거 코일 두 번 써야 되는데?
forces are under attack.
120이 이런 사냥하다가 망한 적 몇 번 있지 않나요? 그때 볼 때? 혼자 막 피 다 빠져가지고.
네, 데스나이트가 굉장히 아파했던 경험이 있는데
예. 왜냐면 오크는 힐링 셰브가 있지만 언데드는 체력 회복 수단이 없거든요, 초반에.
언홀리 오라 정도.
예. 아, 풀탱링.
또 푸탱링. 푸탱링이 쌓이면 괜찮을까요?
아니요. 효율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워크래프트 3가 방어력이 한 500이 되면 96% 감소 정도 돼요.
아, 네. 네. 네.
근데 97% 감소가 되려면 한 700 돼요.
네. 효율이 굉장히 정말 안 좋네요.
그러니까 쌓일수록 점점 떨어지는 거죠.
네.
이게 게임마다 방어력을 계산하는 방식이 달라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리니지, 뭐 미래전설 다 다르거든요.
네.
워크도 다르죠. 이거 잡혔네요.
자, 이거
마나 없네요. 콜 마나 없네요.
30, 40. 아까 mana stealing wand를 사용을 해서 데스나이트의 mana를 쪽쪽 빨아 먹었었죠.
네. 그렇죠. 이건 스틸 못하죠, 사실.
아까 파시어도 했거든요.
파시어는 멀리서 썼기 때문에 하는 건데 대나는 못해요.
네. 그리고 슬쩍 와서 툭. 깜짝이야.
그리고 안전하게 윈드워크 쓰네요.
네.
이렇게 되면 앞선 게임, 뭐 앞으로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그림 자체는 오크가 좋죠.
네.
그리고 빌드는 동일하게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서드 드레드 타이밍에 또 멀티하고 지키려나?
한 번 더 이 맵에서도.
이게 오크가 one one하기 좀 어려운 이유가 그 one one할 자원을 포트리스를 바로 누르거든요, 언데전은.
네.
그래서 이제 서드 chieftain을 먼저 가는데, 아, 이게 사뭇 달라요. 120 선수의 경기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two fiend로 막 비스트 스쿠버에 찔 정도의 하이라이트 장면 나오잖아요.
네네네네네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상대랑 맞춰도 이기고 사냥을 절대 안 뺏기고 더 상대에 비해서 양질의 상태로 먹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일반적인 언데 그림을 가고 있어요.
먹을 거 다 뺏기고 안 좋은 거 남은 것만 먹는 그런 상황.
그렇죠. 아니 3fiend 4fiend 뽑는데도 이런 그림인데, 아, two fiend로 그렇게 했다는 게 다시 생각해도 말이 안 돼요.
아이템은 바이탈리티 페리에크.
예. 축구로 따지면, 아니, 농구로 따지면 5대2로 싸운 거예요.
둘이서 다섯을 상대하는.
예. 근데 전반전을 싸운 거예요. 그렇게.
야.
체력 안배를 위해서. 대단한 거거든요. 아, 이것도 정찰을 그 상대방 기지를 클릭해 놓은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MC 활용한다. MC 활용한다. 어!
자, 이거 임신공 돼지.
이거 포탈 안 눌러서 죽었어요.
아, 포탈.
hex 걸려서 죽었어요. 근접 유닛 또 4마리나 있었고 grunt가 죽었어요.
네. 굉장히 매서웠죠, FoCuS 선수.
그리고 이 그림이 사실은 십수년 동안 오크가 언데드를 먹던 그림이에요.
네.
아까 오크가 만약에 4시에 멀티 던지고 왔다고 쳐봐요.
네.
그러면 집 앞에서 언데드가 사냥터 뺏기고, 제가 자주 얘기했잖아요.
아우.
언데드 집 앞에 사냥터 뺏고 언데드 집 앞에 밀어 넣어놓고, 이거 반복해서 십수년 동안 오크가 언데드 가지고 논 거예요. 예.
농락했죠. 네.
너무 이 티어 때 세고 언데드가 이 티어 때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Chieftain까지. 사실은 테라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요새는 서드 Chieftain이 정석화가 됐어요, 다시.
네.
근데 테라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맵이 패치 이후에 변형이 됐기 때문에 서드 Chieftain 쓸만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사냥터가 많아서. 사실 에코아일은 긴가민가해요. 아직까지 서드 Chieftain이 3렙을 찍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애매하죠.
그리고 사실 3렙을 안 찍으면 1렙 War Stomp만으로는 그 포트리스를 빨리 가고 Chieftain을 빨리 뽑은 역할을 저는 못한다 생각해요.
네. 톡톡히 못한다.
예.
자, 블레이드 마스터가
우선 5분 안 샀습니다.
구를 툭툭.
아, 예.
기분 나빠요. 아이고, 마음 아파라. 친구가 뒤에서 썰리고 있는데 본인도 도망가는 것밖에 못하거든요.
친구 아니에요. 아빠예요. 예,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빠인가요? Oh my god. 자, 사냥.
언데드 이런 거 좋습니다. 최대한 자기가 싸우기 싫은 타이밍에는 뭔가 상대랑 마주치면 안 되죠.
자, 민첩체.
그래닛 골렘, 그래닛 가겐투언 지역까지 잡고 언데드가 좀 이렇게 반시계를 돌 수만 있다면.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상대방 피하면서 살짝 살짝 먹을 수 있는 거 살짝 살짝 먹고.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언데드가 그걸 먹는 게 이득이 아니라 그걸 못하면은 이 게임은 져요.
네.
지금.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
왜냐면 가뜩이나 없는 자원 짜내서 포탈 사서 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언데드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포탈 각오하고 나온 거기 때문에 각오라고 나왔으면 우리가 두 번이라도 썰어야 되잖아요.
그럼요.
최소한 여기 잡고 반시계로 돌아서 하나 정도 더 먹길 바랬지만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네요.
자, 일단 데스나이트 3레벨은 찍혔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가장 좋은 아이템은 에너지 펜던트가 아닐까.
아이템은요? 아이템. 에너지 펜던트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언데드 도망가야죠. 언데드 도망가야죠. 포탈 타이밍이 실력이에요.
자, 빠르게 빠르게. 그렇죠.
노재욱.
보자마자 괜히 싸움하지 않고.
이게 실력이에요. 노재욱 선수가 괜히 4강 올라온 게 아니에요, 지금.
네.
최근에 단순하게 컨디션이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올라왔어요, 실력이. 컨디션이 잠깐 좋아서 이게 결과가 좋은 게 아니라 실력 자체가 올라왔다는 게 느껴지죠, 지금.
와.
이게 별거 아니잖아요. 사실 포탈 상대 덮칠 때 포탈 누르는 거 되게 1차원적으로 쉬워 보이잖아요.
네.
그걸 못했던 언데드가 한두 명이 아니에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TBCBM이 그걸 못해서 린한테.
아까워서 그냥 포탈 타기보다는 코바로 뭐 하나 끊고 포탈 타고 싶은데 그게 상대가 바보가 아닌 이상 살리면서 다 녹인단 말이에요.
네.
자, 전략 똑같은 거 선택하는데요.
네.
아, 이걸로 붙였는데요. 이러니까 1경기의 승리가 더 와닿는 거예요. 왜냐면 1경기를 졌으면 자기가 오늘 큰 맥락으로 준비했던 이 전략을 쓰기 힘들잖아요.
네.
언제 포탈 없을 것 같은데.
아까 있지
Player's forces
또 샀나요? 또 샀나요?
않았나요?
없어야 돼요.
없어요.
없어야 정상이죠.
없어요.
왜냐면 멀티를 막으면서 던지면서 멀티에서 받아먹는다고 한다면 포탈 필요 없잖아요.
아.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포탈보다는 병력을 끌어올리거나 뭐 네루비안 타워라든지 이런 걸 지으려고 자원을 돌리는 것 같은데, 아, 지금 병력이
간소하죠.
리치 몰아주면 3렙 되긴 되나요? 데나가 근거리로 왔는데 지금?
경험치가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혼자 먹긴 했는데.
바이탈리티 페리앱트.
아, 타이니 그레이트로 던졌는데 전경기의 차이점. 전경기는 오크가 실수를 많이 했죠.
네.
그렇고 멀티까지 상대가 있었어요.
네.
이번 경기는 오크가 아직 실수한 거 없고, 교전은 실수한 거 없고, 멀티도 없어요, 언데드가. 그러면 아까 같은 결과 나오기 쉽지 않죠.
자, 그래도 루시퍼 선수라면
아, 이거 포탑 없어가지고 올인러시 9까지 오나요? 9까지 오나요?
다 오는 것 같은데요.
9, 와, 이거 미래 없어요.
여기서 굳히겠다는 거죠.
이거는 노재욱 선수의 센스예요. 뭐냐면 자기가 중멀 던지고 dread로 받아먹는 걸 준비했다고 하더라도 상황상 그걸 하면 무조건 져요.
와. 네.
가야 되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그걸 아는 거 노재욱이. 날카롭다는 얘기예요, 지금.
자신이 해야 할 걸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거죠.
예. 지더라도 가야 돼. 지더라도.
자, Blade Master, Blade Master, Blade Master, Blade Master, 체력이. 자, 무적 포션 있기 때문에 저렇게 있는 거죠.
예.
리치를 노립니다. 리치 때립니다.
힐링 해부도 있고, 집튼. 근데 집튼의 슬립을 거네요.
자,
계속.
버서커 한기 잡았고, 자, War Stomp 찍으면서 리치 타이밍을 살짝 줄여보긴 하는데, 코도피스트.
집튼의 슬립. 예. 불마 슬립. 막히면 지는 거예요. 드레드로드.
자, 체력 아직 많아요.
드레드로드, 드레드로드.
괜찮아요?
집튼 mana 있어요. 집튼 mana 있어요.
자, Death Coil 코도피스트한테 던지면서 코도 하나 잡았고요.
코도, 코도. 자, 집튼, 집튼, 집튼.
자, 칩튼 체력이, 칩튼 안쪽으로 들어가면 War Stomp 이쁘게 들어갔고요.
아유!
자, 교전 계속해서 봐야 됩니다. 코일 마나 아직까지는 있어요.
아, 리치, 리치, 리치. 오.
아직 있습니다.
불. 아, 막히면 지는데요. 빼면 안 되거든요. 멀티를 했지만 빼면 지는 게임이거든요, 이거.
여기서 계속 물고 늘어져야죠.
셰언이 마지막에 죽을 때 공격 한번 할 수 있는 기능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저 쉐이드.
쉐이드가 자폭 같은 기능으로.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불사르는.
자, 판단은 좋았습니다만 시간을 그냥 번 걸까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제 생각인데 지금 언데드가 멀티에 네루비안 타워 같은 거 완성시킬 수 있는 시간이 아니거든요. 오크가 체력적인 건 금방 정비를 하고 섀도헌터가 clarity potion 2개 먹고 mana potion 하나 사서 오면
네. 이미 달리고 있어요.
아, 이거 못 막아요.
자, 이걸 막아내야 되는데 과연 루시퍼 선수. 자, 밴시 3기, 핀드 2기, 옵시 2기.
기적의 결과를 만들어야 돼요.
야.
정말 진짜 이건 언데드 썩은 땅에 어떤 가호를 받아서 죽어야 될 게 살고 막 이래야 돼요.
네. 자, 핀드 오늘 오던 핀드 잡히면 안 되는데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누굴 노리죠?
자, 시작 자체.
누굴 노리죠?
근데 워 스톰프가 사실은 뒤쪽에 있는 백업 라인을 밟아야지 가장 이상적인데 자,
네. 네. 일단 Fiend 한기.
와, 근데 커스가 진짜 좋긴 좋아요. 딜이, 오크 딜이 예.
진짜 안 죽어요. 자, Dreadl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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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dlord 살았고요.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요. 어?
자, 뒤쪽으로 빠져나오는데 Chieftain 무적 potion이 있어요.
무적 potion, 무적 potion!
Chieftain 무적 potion이 있기 때문에 War Stomp 한번 찍으면서 자, 무적 potion 쉐언의 mana 있거든요.
Healing scroll, healing wave! 시험 mana potion 사오지 않았나요?
그렇죠, 있죠. Mana potion 있어요.
자, 네르비안 완성됐고, 오브이 추가, 오브이 추가!
여기서 자, 여기서 자, Chieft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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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eftain이 아, 따뜻합니다.
아, 바로 먹혔어. 바로 먹혔어, 오브미. 아, Chieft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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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eftain! Healing wave!
따뜻해요. Fiend 이제 없지 않나요?
잘 싸웠는데!
Fiend가 없는 것 같은데요. 이제 Obsidian Statue.
진짜 잘 싸웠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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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eftain 전사, Chieftain 전사!
자자자, Chieftain 전사, Chieftain 전사.
되나, MC구 길 없어, 길 없어, 길 없어!
Death Knight, Death Knight 무적 potion.
무적 potion!
자, 빼넣을 수 있나요?
자, Lich. 자, 305! 근데 지금 싸우기가 되게 껄끄러운 게, Frost Armor랑 네루비안의 치는 효과 때문에, 자, 섀도우 잡혔어요.
네. 너무 느려요. 자, 섀도우 다 잡았고요.
와! 노재욱.
자, Death Knight, Death Knight 빠져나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빠져나갔어요.
되나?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안 돼!
뒤쪽으로 바로 막았어요.
안 돼!
버스카가 바로 막았고, 근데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아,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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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왜 이렇게 안 죽어요?
되나!
테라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아, 되나, 자!
자, 여기서 테라가 낙마하면 Death Knight, Death Knight 전사.
전사! 바로 Lich, 바로 Lich, M신구!
아, 계속하죠. 계속 들어갑니다.
왼쪽 길 있어, 왼쪽 길 있어, 왼쪽 길 있어요, 왼쪽 길 있어요!
왼쪽에 길 열어줘야죠. 열어줘야죠. 열어줘야 돼요. 자, 레이더 잡으면서 열었고, 자, Frost 한번 걸면서 빠져나가요.
아, 이런 거, 포커스 이런 걸, 야, 포커스가 저런 걸 내주네?
빠져나가요.
와, 포커스가 저 길을 열어주네?
빠져나가요. 자, 커스가 진짜 좋네요.
그러니까 커스라는 게, 사실 밴시가 뭐 소손으로 있지만 뭐 딜러가 아니잖아요.
네.
근데 그거 거는 거거든요. 그리고 되게 잘 받아먹었어요.
하지만
Frost Armor와 네루비안 타워가 완성되면서 그 chilling 효과가 오크 유닛들을 굉장히 거슬리게 만들어놨고, 특히나 Frost Armor가 걸려있는 유닛을 불마가 때리는 거 외에도 네루비안 타워가 불마를 클릭만 해놔도 오크의 딜이 한 20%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없어지는 거예요. 커스를 빼고도. 근데 커스가 걸렸기 때문에 딜이 거의 없는 거예요. 하지만 그냥 공짜로 시온 Chieftain을 잡은 게 아니라 데나를 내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 병력 보내주면 이 병력에 Chieftain과 섀도우헌터가 섞이면 지는 거예요.
그럼요. 결국 미래 없는 거죠. 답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끝내겠다. 하지만 데스나이트, 데스나이트, 데스나이트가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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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으로, 아래쪽 길로 ensnare, ensnare 걸렸고 데스나이트가 나오자마자 전사 GG.
어? 어? 왼쪽, 왼쪽 들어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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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래쪽. 안 돼요. 이거 막혀요. 길 없어요. 길 없어요. 아, 분명히 GG!
포커스가 따라갑니다. 1대 1이에요. 아,
제가 이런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악어가 새를 물려고 했는데 새가 갑자기 두루미가 악어를 삼키는. 방금 마지막 장면에서 이제 섀도우 저 병력에 섀도우 헌터나 Chieftain 섞이면 이 게임은 미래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상대를 물었는데 오히려 자기 대나가 물리면서 경기를 내주고 말았네.
네, 네, 네.
이게 정말
아,
아, 이게 노재욱 선수가 멀티를 시도하는 타이밍에 불마가 와서 졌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경기랑처럼 안 됐던 이유는 과정 속에서 노재욱이 피해를 많이 봤어요.
네.
포탈도 타고 사냥터 다 뺏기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안 좋았고, 사냥터를 뺏겼지만 상대 사냥터를 먹었잖아요, 가서.
네.
근데 그게 담보에 포탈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렇죠.
계속해서 포탈을 쓰면서 결국 자원 손해가 있었고, 그런 것들이 전 경기랑 비교했을 때 과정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시작점이 안 좋고 최종 결과가 만들어지는 시작점 자체가 워낙에 안 좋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는 FoCuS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다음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은 AWL 시즌2 4강 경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